오케이. 램블, 가켄, 활레드 가겠습니다. 자, 변신부터. 드슬, 어, 됐냐. 램블, 가켄. 제발 가켄 나와라 진짜. 아, 제발. 드슬 안 나와도 좋으니까. 어디 갔노? 어, 활레드. 그 다음에 중복 갈기자. 어, 씨. 어, 좀 잘 나오는 거. 영변 잘 나오는 거. 형님들 추천 좀 두 개. 제가 있는 것 중에. 평소에 잘, 아, 그렇지. 베레스. 한 개 더. 아, 베레스라 용르. 판? 판 잘 나오지 않나? 판? 판 잘 나오지 않나? 조우? 조우. 오케이. 용준형 거. 자, 갑니다. 램블, 가켄, 레드. 어, 뭐든 나와도 좋아. 뭐든. 음. 어서 들어오시고요. 아프리카 형님들 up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, 유튜브 형님들 구독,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가봅시다. 하... 드슬이냐? 영웅이냐? 일단 드슬은 아니고요. 하... 가켄도 안 나오네. 얘가 뭐였더라? 컬렉이? 어, 금명. 오케이, 확인. 카드 확정. 금명 하나 가져갑니다. 자, 됐고. 자, 데스나이트. 성공하면 데스나이트. 컬렉도 좋다. 장판 좋아하니까. 하... 자, 오늘 린생 형님이 이제 떠나는 길인데, 전인까지 뜰 것인가, 안 뜰 것인가. 갑시다. 아, 바로 전인도전 갑니다. 좋았어. 바로 전인도전. 아! 아, 불길한데?
바로 갑니다. 오늘 며칠이고 삼월 이십삼일, 삼월 이십삼일 이십 시 삼 분. 음, 자, 형님들 저 나가서 담배 한 대 피우고 올게요. 떴습니까? 형님들 떴어요? 떴냐고? 설마 떴어요? 떴나? 오씨, 뭐야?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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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